뭉치 이봐. <laughs> 아, 괜찮아 괜찮아.
우리 개가 왜 이러지? 뭉치의 개팔상팔.
이야, 씨, 저 롯데타워가 저 뭐 마블에 나오는 그런 거 아이가?
날씨 흐려서 잘 안 보인다.
어, 그래도 씨, 겁나 높네. 뭉치야, 저 봐라 저. 이야, 씨, 우리 개 막 성공했네. 롯데타워도 보고. 어. 이야, 씨, 근데 저 평생을 이래도 저 방 한 개 못 살까 아이가? 방은 못 사도 화장실 한 개 사자 아빠랄까. <laughs> 알겠지? 어. 아, 블루베리 스무디 한 번 먹자.
뭐?
블루, 블루베리 블루베리 스무디 먹어야지 서울 왔으면.
<laughs> 블루베리 스무디.
혹시
뭉치, 너네 아빠 뭐라 했어? 어쩔 수가 없다. 진주촌놈. 양미리 괜찮았어?
혹시 니 발음이 좀 다르긴 다르네.
<laughs>
서울 사람 다 됐네 우리 친구.
서울살이 이 년 차잖아, 친구야. 이게 의식을 안 하고 계속 써야 안 어색한데.
의식하고 하면은 맞지?
어, 의식하고 말하면 되게 어색하지.
그냥 내 원래는 설마 잘 쓴다니까. 지금 카메라 켜놓으니까 내 계속 이상하게 나오는 기라.
아니 근데 넌 아니야.
나 아니야?
넌 아니야.
나 완전 자연스러운데? 블루베리 스무디 팔아요? 하니까 뭐요? <laughs> 아니, 블루베리 스무디 안 팝니까? 하니까 아, 팝니다 팝니다. 어디까지 내려가는 거예요? 이 좀 잘하지 않나? 어디까지 내려가는 거예요?
어디까지 내려가는 거예요, 잖아. 어디까지 내려가는 거예요?
어디까지 내려가는 거예요?
그렇지, 그렇지. 어디까지 내.
왜 저도 함께 내려가는 거예요?
<laughs> 블루베리 스무디 나왔다. 블루베리 스무디.
뭉치야 가자. 우리 태전대기 걷자.
그 운전하고 가다가 뒷모습 보고 안녕.
아 예. 아 진짜. 뭉치 팬이대. 어디 가니? 약간 하이톤으로 부르시면 돼요.
뭉치야. 뭉치야.
<laughs> 와, 연예인이네.
뭉치.
아, 보고 알아보신 것도 대박이다. 뭉치, 아이고 잘해. 예, 간식 주셔도 돼요.
어, 너무 영광입니다. 어, 이거 그냥 주면 돼요?
예, 예, 예. 개인기 한번 하셔도 되고. 어, 끝났다. <laughs>
이제 손은 없다. 잘 보고 있습니다.
아, 예, 감사합니다.
에미님한테, 아, 에이미님한테 안부 전해주세요.
아, 예. <laughs> 예, 안녕히 가세요.
예. 좋은 하루 되세요.
예. 뭉치 나중에 먹자.
간식을 더 샀어야 되나?
그래. 아이고, 아이고, 진짜.
가다가 유턴해서 오셨대?
어.
신용카드나 교통카드로 요금을 지불하여 주십시오.
삼만 원. 서울맛, 코베이네, 코베이.
잠시만 기다려 주십시오.
어.
신용카드 결제 중입니다.
나 살면서,
요금 지불이 완료되었습니다.
야, 주차비 삼만 원이면 싼 거지.
이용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
난 살면서 주차비를 삼만 원 처음 내봐.
영수증을 출력하세요.
뭉치야. 코 조심하자, 니랑 내랑. 어, 씨. 눈 깜빡한 새 코베가 그다, 코베가 그어. 와, 씨.
뭉치, 요 어디고? 어? 최고의 핫플이다, 임마. 야외가 잘 없네. 어차피 여도 실내는 잘 안 될까, 아이가.
그렇지. 안 되겠지.
어. 길 가는 사람한테 물어보고 싶네. 어디가 핫합니까? 뭉치야, 어디로 가야 되노? 킁킁 탐험대 킁킁 좀 해봐라. 뭉치야, 아빠 사줘. 뭔지 모르겠는데 비싸 보여. 이거 핫플인가 봐.
디올.
어, 우리 개도 여기서 핫플 같은 데서 사진 한번 찍어야 되는 거 아이가? 뭉치 오바. 아니, 오바라니까.
뭉치예요?
아, 뭉치.
저 사진 한 장만 찍어주세요.
아, 예, 예. 아, 찍어드릴까요? 뭉치 앉아봐. <laughs> 오, 사진 엄청 잘 나온 것 같아요.
예. 나중에 먹자. 나중에.
아, 예, 감사합니다. 뭉치도 앉아봐봐. 독사진 한번 찍자. 일로 와봐. 야, 뭉치 디올. 야, 어, 뭉치 요 있네, 요 있네. 뭉치 요 있네. 옳지. 에이구 잘하네. 에이구 잘하네. 나중에 먹자. <laughs> 미안해.
개 양아치다 진짜. 개 양아치야.
<laughs> 혹시 뭉치 데리고 갈 만한 데 있어요, 카페?
여기 바로 여기 코너 돌면 카페 거기 애견 동반.
아, 진짜요?
어.
어, 감사합니다.
네네네. 팝업 팝업 스토어 구경하고 가세요.
이거요?
상쾌한 담당자거든요.
아, 그래요?
네.
걔, 걔가 가도 됩니까?
네네, 같이 들어가셔도 돼요. 네. 가서 상쾌함 받아가세요.
오늘도
가자, 줄 서자.
네.
술 먹을 거라.
네, 가서 가서
뭉치! 뭉치 이봐! 뭉치 이봐! <laughs> 아, 괜찮아, 괜찮아. 야, 쪽팔린다. 가자, 빨리, 빨리, 빨리.
아니 왜요?
쪽팔.
그러면 안 돼요.
예. 아무튼 감사합니다. 이거 가면 있다고요, 코너 돌면은.
네. 네네. 여기 바로 보이시는 그 H로 시작하는 카페 애견 동반이에요.
아, 아, 예, 예, 감사합니다.
네네.
새끼 그 인형 탈 보고 쫄면 어떡해. 그 사람 겁나 많았는데 다 웃었잖아. <laughs> 야, 뭉치야. 저 육삼 빌딩이다. 이 어딘가 아나, 뭉치? 한강공원이다, 한강공원. 야, 씨, 우리 개 뛰들기 딱 좋네, 씨. <laughs> 야, 맛있겠지, 뭉치. 니도 그 맛있는 거 줄게. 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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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돼. 니 라면 먹으면 안 돼. 이야, 맛있다. 아빠 임마, 씨, 오봉 어디 있는가 물어보다가 쪽팔리 죽을 뻔했어, 진짜. 오봉을 서울말로 뭐라 하노?
쟁반.
아, 쟁반. 아, 아, 쟁반이 기억이 안 나는 기라.
뭉치 좋아? 아빠 서울말 잘 쓰지?
야, 진짜 내놓고 부끄러운 서울말이다 진짜.